사랑하는 사람은 달콤 다정하게 사랑해 라고 말한다.
사랑받는 사람은 무덤덤하게 알았어, 그래, 그렇게 말한다.
사랑하는 사람은 꿈꾸듯 아, 밤은 왜 이리 길기만 할까? 라고 말한다.
사랑받는 사람은 아, 밤은 왜 이리 짧은 거야. 더 자고 싶어. 그렇게 말한다.
사랑하는 사람은 그래도 자신이 늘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.
사랑받는 사람은 자신이 행복한 사람인지를 때때로 망각한다.
아, 이제 난 한 번쯤 사랑을 받고 싶다.
아, 이제 난 한 번쯤 사랑을 하고 싶다.
우리는 어쩌면 그렇기에 매일 서로가 서로를 그리워하며 살아가는 게 아닐까?
아, 그리워.
어휴, 외로워.
도대체 내 진정한 사랑은 어디 있는 거야? 응?
자기, 자기, 여기 있잖아, 나. 어? 우리가 오늘 시작하면서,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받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. 수원아, 어땠어?
네? 저는 사랑받는 사람? 그 얘기가 더 마음에 와닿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뭐 사랑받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인지를 때때로 망각한다. 이 부분이.
네 얘기잖아.
그러니까 제가 사랑받고 있는 걸 모를 때가 많죠.
사랑받고 있는 것도 모를 때도 많고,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도 참 힘든데, 서로 잘 마음을 알아서 서로 사랑을 해야지.
재덕 씨는요?
나는 너보다는 참 사랑하는 사람이 더 마음에 와닿지.
아니, 제가 존댓말 쓰면 그쪽도 좀 존댓말 좀 써주지 그래요?
네, 알겠습니다. 아, 사랑하는 사람이 더 마음에 와닿는데. 왜냐하면 가슴 설렘과 그리고 막 떨림 그런 게 막 와닿는 것 같아요.
그럼 사랑, 아니에요?
어? 내가 당신을 뭐 사랑한다?
<laughs>